안녕하세요. 저희 주식회사 필덤입니다. 저희는 사회적 약자들, 장애인, 노약자 등 일상생활용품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연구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또 이 사회를 함께 살아가는 사회적 약자에게 저희가 많은 것을 해줄 수는 없지만 아주 작은 불편이라도 개선하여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자 합니다. 사회적 약자들이라고 하면 장애인, 노약자, 질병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겠지만 저희가 적극적으로 직접 소통을 하는 방식으로 소셜 미션을 해결하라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일상생활에 작은 불편이라도 크게 듣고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해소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 또 휠체어 이용 그 장애인 가방도 요런 상황에서 과정에서 개발되었고, 또 장애인들한테 피드백을 통해서 제품을 연구 개발하고 가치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사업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저희가 제조를 한 30년 동안 이 중랑구에서 하고 있었고, 또 장애용품에 관심을 가지게 된 계기는 2018년도 그 동계올림픽 때, 평창 동계올림픽 때 저희가 패럴올림픽, 또 그냥 동계올림픽 장애인들 의류를 수선하면서 한국에도 장애용품이 좀 필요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또 장애용품 중에서도 저는 의류 쪽 제조를 한 30년 하다 보니까 장애인들에도 장애인 전용 의류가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장애인 친구들하고 좀 가깝게 지내다 보니 장애인 친구들이 의류도 되게 소중하지만 자기들이 외출할 때 가장 힘든 부분이 가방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일반인 가방들을 휠체어에 메고 다니다 보니 도로 주행 시 또 가방들이 떨어지고 이런 위험한 부분들이 너무 많아서, 그리고 또 가방이 일반인 가방이다 보니 수납 공간이 너무 작은 거죠. 그러니까 가방을 경제적 형편도 어려운 데다가 가방을 한 서너 개씩 달고 다니다 보니 미적인 이미지 개선이 안 된다고 생각들을 하시는 것들 같더라고요. 본인들도 멋스러운 가방을 자기들도 메고 싶은 거죠. 일반인들도 똑같잖아요.
네네.
네, 그런 취지에서 아마 가방을 만들게 됐던 것 같고, <laughs> 그리고 또 이제 사회적 그 기업을 제가 택한 이유는 기존에 가지고 있던 그 기술들을 조금만 더 접목시켜 보자. 그리고 요즘은 혼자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사회적 경제 쪽으로 가면 저희가 못하는 부분들 같이 협업해서 더 큰 일을, 더 큰 가치를 창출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사회적 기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굉장히 어려운 질문입니다, 대표님. <laughs> 어려운 질문인데 <laughs> 어려운 질문인데 저희가 이게 비장애인들이 장애용품을 만든다는 거는 되게 어렵다고 생각을 했어요, 사실은.
그래서 대표님만 하실 수 있는 예, 질문 대답입니다.
근데 이 제품들을 저희 일상생활용품들을 장애인 친구들하고 같이 상생의 목적으로 장애용품을 만드는데 장애인 친구들이 많이 참여했으면 좋겠어요. 그 장애인 친구들하고 같은 공간에서 일을 할 수 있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고, 그리고 또 저희 필덤 제품이 필덤 중랑구에서 시작해서 세계로 뻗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음, 세계 진출을
네, 꿈꾸고 있습니다.
꼭 이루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사실 많은 거를 고민해보지는 못했고요. 만약에 저희 중랑구 쪽에서는 사회적 기업이 많지 않아요. 아쉽게도. 다른 타구에 비해서 저희 현재 중랑구가 예비사회적 기업이 4곳인 것으로 알고 있어요. 제가 저희 중랑구에 있는 그 기업들하고는 많이 원활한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는 부분이 제일 아쉽고, 그리고 만약에 새롭게 이 사회적 기업에 진입하고 싶은 분들이 있다면 어떤 문제를 해결할 것인가 라는 걸 깊이 한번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또 하나는 본인 현재 하고 있는 일에서 이게 문제 해결할 수 있는 거를 어떤 거를 찾아야지 멀리서 찾는 거는 더 어렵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본인이 하고 있는 일에서 아, 이거 나는 사회적 가치 문제를 좀 풀어봐야 되겠다는 그런 문제점을 찾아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만약에 사회적 기업을 이제 진입을 결정을 하셨다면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laughs>